춘계기도주일 말씀 묵상 방송입니다. 이번 기간 동안 사도 베드로의 권면인 베드로 전서의 말씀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로 베드로전서 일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베드로전서를 쓴 베드로는 예수님의 사랑받는 제자로 열두 제자들 중에 리더였던 사람입니다. 베드로는 어떤 사람이었나요? 그는 예수님과 그분의 사업을 위해 배와 집을 드렸고 자신의 평생 직업을 포기할 만큼 믿음 있고 열성적인 제자였습니다. 그러나 그는 예수님의 십자가 희생의 전날 밤 그가 그렇게 사랑하던 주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고 배신했던 사람이기도 합니다. 주님께서는 그런 베드로의 믿음을 회복시켜 주시고 복음 사업을 다시 맡기셨습니다. 그 후 베드로는 일생 동안 주님과 그분의 사업에 헌신하였습니다. 베드로 전후서의 말씀은 로마의 핍박으로 순교와 해산될 위기에 처했던 소아시아의 교회에 보낸 베드로의 편지 권면의 글이었습니다. 그는 베드로 전후서의 말씀으로 그들의 믿음을 굳게 하였고 교회들로 믿음의 승리를 경험하게 하였습니다. 마지막에 베드로는 십자가에 달려 순교함으로 자신의 권면을 자신의 믿음으로 증거하였습니다. 베드로 전서의 말씀은 이 은혜의 시기 마지막을 사는 우리에게 큰 교훈을 줍니다. 코로나십구로 불안하고 두려움에 빠진 하나님의 남은 백성들인 우리가 누구이며 어떻게 이 마지막을 준비해야 할 것인지 베드로의 권면을 통해 귀한 가르침을 얻게 되시길 바랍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은 베드로의 은혜로운 인사로 시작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베드로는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와 비두니아에 흩어진 나그네, 곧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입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베드로전서 일 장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입니다. 은혜와 평강이 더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이 말은 당시 그리스도인들의 가장 보편적인 인사였습니다. 그들의 삶이 정말 은혜와 평강이 넘쳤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가난했고 로마의 핍박 중에 있었는데요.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은 언제나 은혜와 평강으로 서로를 축복하였습니다. 지금 우리들도 코로나십구의 위기와 불안 가운데 이런 인사가 있어야 할 것입니다. 주의 은혜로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에게 더욱 많으시길 바랍니다. 베드로는 자신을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베드로라고 소개합니다. 베드로는 원래 시몬이라는 이름으로 불렸지만 주님께서는 그에게 베드로라는 이름을 지어주셨습니다. 베드로라는 말은 페트로스, 곧 돌멩이라는 뜻입니다. 주님께서는 자신을 반석, 페트라로 소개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시련에도 환난에도 흔들리지 않는 우리의 구원의 반석이십니다. 그러나 인간은 쉽게 굴러가고 넘어지는 돌멩이 같은 존재입니다. 주님께서는 그의 사랑하는 제자가 연약함을 아시고 그에게 반석이신 주님이 필요함을 깨닫도록 베드로라 이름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반석이신 주님께 의지하여 흔들리지 않는 베드로가 되시길 바랍니다. 또 주님께서 베드로라 이름하심에는 다른 한 가지 의미를 더할 수 있습니다. 돌멩이는 반석은 될 수 없지만 반석과 같은 특성을 가집니다. 왜냐하면 반석이 부서져 돌멩이가 되기 때문입니다.
반석이신 예수께서 자신을 부서뜨려 희생하심으로 돌맹이인 지금의 우리가 생겨난 것입니다. 그래서 돌맹이도 반석에서 나온 굳건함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베드로와 같이 반석이신 주님을 닮은 돌맹이들입니다. 비록 우리가 때로 연약하여 유혹에 넘어질지라도 우리는 반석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특성을 가진 돌맹이들입니다. 주님의 사랑과 믿음과 순종을 나타내는 반석이신 주님을 닮은 돌맹이, 이 시대의 베드로가 되십시오. 오늘 베드로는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을 인하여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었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도다. 너희 믿음의 시련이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실 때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하려 함이라. 베드로전서 일 장 육 절과 칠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말세를 살아가는 백성입니다. 이 시대는 환경의 오염으로, 도덕의 타락으로, 영적인 무감각에 빠진 마지막 때입니다. 우리는 이런 말세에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할까요? 많은 재림 성도들이 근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사도 베드로는 오히려 크게 기뻐할 일이 있다고 말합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임한 시련의 때는 우리로 주께서 재림하실 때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귀한 믿음을 얻게 하는 기회가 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지금이 바로 우리의 믿음이 필요한 때입니다. 엘렌 화이트는 가려 뽑은 기별 삼 권 백사십오 페이지에 이렇게 권면하였습니다. 하나님을 믿으라고 천사가 말했다. 나는 어떤 이들이 믿기 위하여 너무 힘들게 애쓰는 것을 보았다. 믿음은 매우 간단한데 그대들은 그 너머를 쳐다본다.
사탄은 어떤 정직한 자녀들을 속이기 위하여 애썼으며 그들로 하여금 가치를 찾기 위하여 자기 자신을 보도록 하였다. 나는 그들이 시선을 자신으로부터 예수의 가치로 돌려야 하며 의존적이고 무가치한 그대로의 자신들을 주님의 긍휼하심에 맡기고 믿음을 통하여 주님으로부터 힘과 영양분을 이끌어내야 함을 보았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말세에 일어날 시련과 환난을 근심하는 것이 아닙니다. 말세의 시련 가운데서 반석이신 예수님만을 의지하는 것이 재림을 위한 첫 번째 준비입니다. 하늘 지성소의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십시오. 오늘 우리의 중보자만을 의지하십시오. 베드로의 죽음과 관련한 일화는 우리에게 큰 감동을 줍니다. 그는 투옥되어 고문 가운데 죽게 되었지만 오직 주님만을 의지하였습니다. 과거에 주님을 부인했던 베드로는 결코 다시는 주님을 부인하지 않았습니다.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을 부인하라는 이런저런 회유에도 응하지 않던 교회의 지도자인 베드로에게 로마의 위정자는 그 당시 최고형인 십자가형을 선고합니다. 그런데 십자가에 달리려던 베드로가 돌연 그들에게 선처를 호소합니다. 그들은 그를 회유하려고 그의 호소를 들어줍니다. 베드로는 그들에게 간곡하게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나는 베드로요. 나 같은 자가 어찌 주님과 같은 모양으로 죽을 수 있겠소. 그러니 나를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아 주시오. 베드로의 유언은 이런 뜻이었습니다. 나는 일생 반석이신 주님을 의지했던 베드로입니다. 우리 모두 반석이신 주님만을 의지하는 베드로가 됩시다. 매일 말씀과 성령의 감동으로 육신의 눈으로는 볼 수 없으나 믿음의 눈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주님의 백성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기도 제목은 우리 모두 주님의 성품을 반사하는 작은 예수들이 되게 하여 주소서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